안녕하세요. 레드힐컴퍼니 럭키입니다. 미국 증시와 유럽 주요 증시는 부활절 연휴로 휴장을 했었습니다. 부활절 연휴로 글로벌 증시 대부분이 쉬었지만 미국 고용지표가 서프라이즈 양상을 보이고 3월의 조정 양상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만큼 분위기 자체가 바뀌고 있는 점은 계속 주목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의 핵심은 기업 실적 발표가 본격화된다는 점에서 과연 주요 기업들의 실적 호전이 얼마나 강하게 나타날 것인지가 관건인데, 시장이 다시 상승 랠리를 펼치려면 컨센서스 수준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실적을 나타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동성 보강 측면에서 미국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국내 증시 입장에서는 더 그렇다는 입장인데, 그 포문을 열어줄 삼성전자의 실적부터 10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보이면서 외국인의 적극적 매수와 지수의 상승을 이끌어내야 다른 종목의 상승과 시장 분위기 확산에도 활로가 열릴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시장은 전거래일 이제 상승분이 일부 반납되면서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번 주는 계속해서 삼성전자의 이제 실적과 그 이벤트가 시장 전체 분위기를 바꿔 놓을지 반등의 질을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조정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같은 장세에서도 저희 RSBC는 급등주 포착하면서 수익 드렸고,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디즈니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의 국내 출시를 준비한다는 이슈가 재부각되면서 오늘 손오공이 상한가까지 달성했죠. 이 종목의 경우 오늘도 포착이 됐지만 4거래일 전이죠. 3월 31일에 포착돼서 이제 단타 수익도 챙겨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또 수익을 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9시 1분에 알로이스 7,000원에 이제 포착돼서 안내드린 후 10%에 가까운 단타 수익 챙겨드렸는데, 이 종목 또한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OTT 관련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포착된 종목이기도 하죠. 또 9시 12분에 KG 모빌리언스 10,400원에 포착돼서 안내드린 이후 3.8% 추가 상승 나오면서 단타 수익 챙겨드렸고, 4월 2일 한미반도체 27,200원에 포착돼서 안내드린 이후 오늘 신고가까지 경신하면서 큰 상승 나왔고 12%에 가까운 수익까지 준 종목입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과 내일의 급등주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통해서 무료체험 꼭 신청해 주시고, 아래 링크를 통해서도 무료체험 신청 가능하시니까 무료체험 통해서 직접 눈으로 꼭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어떤 종목이 포착이 돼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지 기대해 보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레드힐컴퍼니 럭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